이제 우리가 직접 처리해야 할 시간이 왔어.
아, 이기자 제발. <clears throat> 깝치지 마세요. 부탁임. 수고. 음, 거의 확이죠? 음, 음, 영매. 하, 일사 대립이네. 음, 나만 확이네? 음. 호호. 사님, 너 티어 뭐임? 난 근데 판사 바로 척 까는 애 시민 안 보는데. <laughs> 판사면 술사로 빠져야지. 음, 음, 음. 야, 나 정함. 이거 할 건데? 이호종 이감. 이가는 이유. 이건 특 세는 시간 위장 고려 특직 안 까는 게 정상인데 바로 육 정치라고 함. 이거 할 거임. 나 소신대로 감. 이고. 야, 내가 책임짐. 이고. 야, 책임진다. 이고.
음. 바로 척 가서 시민 안 봄. 음. 이고. 이 간 다음. 음. 이 간다. 이거 할 거임.
수상한 느낌이 드는 자인데?
이고. 영매유저 아님. 하, 가자. 삼. 둘 다 나힐. 둘 다 나힐.
이 화살이 날 복수의 길로 인도해주길.
가자. 삼탕 하러 갑니다. <clears throat> 와, 오픽이 스파이야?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이니마, 제가 임단 이후 육픽 직업 왜 바로 깜? <clears throat> 노노. 육님이 정치 말해도 이픽이 숨겨야 됨. 아, 진짜 씨, 짜증나네. 수고요.
이제 우리가 직접 처리해야 할 시간이 왔어.
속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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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기. 삼, 일, 사, 칠.
나에게 힘을 모아줘.
어, 그래?
음, 음. 위에서부터. 아, 아, 음. 본다는 거. 음. 아, 음. 나 누구탕 하지? 누구탕을, 음. 탕 가능? 탕? 아, 오탕? 어, 팔탕 해봐.
이 화살이 날 복수의 길로 인도해주길.
일단 팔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? 그러면 마술사라. 오호! 야, 이걸? 와, 이거 오픽 확성 지렸다. 확성이 지렸어. 확성보 일손. 어필. 이제 김밥 먹으러.
이제 우리가 직접 처리해야 할 시간이 왔어.
결사자경입니다. 결사자경. 결사자경 제발 나 맙두고 자경 안 나옴. 비비지마. 음. 어, 홀장판? 뭐고 이 직맨 개싸움 느렸고 뚱뚱한 육 티어 성직자. 네, 육 티어 성직자 구라 안 봐요. 그리고 나 맙두고 기밀 렌직조 조결 두 개 쳐내는데 내가 왜 불리하게 노선 결사자경 쳐나올 이유 없음. 음. <clears throat> 나 맙두고 결사 안 나옴. 납치됨. <clears throat> 나 맙팀일 때 기밀, 기밀경 나옴. 이고, 음. 나 육 티어 구라 안 보는데? <laughs> <laughs> 육티 많이 가지고 있어서. <laughs> 야, 내가 맙팀이면 왜 불리하게 조기도 없는 노손 결사자경으로 쳐나오겠음. 내가 진자경이니까요. 결사니까 싹 치고 이익하고 육팔, 육팔중 탕한다. 판사. 님들 진짜 개 쉽게 이기는 법 알려줌. 이 달고 내가 육팔중 탕하면 무조건 이기는 판임. 나 맙 들고 결사자경 절대 안 나옴. <clears throat> 이만 달면 달면 확성판임. 오케이? 음. 이 달면 개꿀판임. 음. 쉽게 가자. 제발 부탁임. 형 맙 들고 결사자경 안 나온다니까. 기밀경 나옴. <laughs>
수상한 느낌이 듭니다.
마피아일 때 기밀경 희조 플러스 찍조결냄. <laughs> 이고. 음. 간다. 유 탕 하러 감. 팔탕, 팔탕 하러 감. 팔탕 하러 감.
이 화살이 날 복수의 길로 인도해주길.
음. 제발 탕 대라. 개꿀? 가볍게 이겼습니다. 육님, 님이 최반 끝나기 직전에 그 어필 마음에 들어서 팔탕했음. 굿잡. 저를 설득시킴. 지지?
이제 우리가 직접 처리해야 할 시간이 왔어.
아, 중직, 중직만 너무 많이 나온다.
내 개인정보가 유출됐나?
호리작 자경 나오면 뒤진다. 수고. 나 결사임. 깝치지 마라. 자, 자, 속기판. 음, 나 사구라 안 보는데. 음, 어깨 비빌 거임? 아, 이님, 너 의사 티어 뭐 있음? 대답해봐. 음, 이거 고민되네. 오 가면 안 돼? 칠님, 칠님, 제가 님 설득하면 오 달 수 있음? 님 설득하면 오 달 수 있음? 사피 호리자, 호경자 의사, 호리장 자경 나오는 것도 고려해서 사픽 압박하면서 직공한 거 자체가 육픽 시민팀 오는 사 견제 없음. 아, 오가고 이사중 타하면 내 입장 가장 베스트임. 음. 오, 이 경끈했는데. 아, 일단 이 가자.
수상한 느낌이 드는 자인데?
이 가고 오 싸죽이러 감.
요 왔다. 요, 요. 야, 요 왔다고.
아직 남았는데.
아이고, 내가 죽었네. 아, 속기 드는 애들 개처 못하는 거는 팩팅. <laughs> 나 이 가는 거 좀 껄끄러운데. 야, 내가 그래서 오 가고, 오 가고 이사중. 내가 오 가고 이사중 탕하자고 했잖아. 아, 속기판 걸러야 된다.
이제 우리가 직접 처리해야 할 시간이 왔어.
결사자경.
아직 남았는데.
어? 결사자경. 영매 튀어나와라. 빨리. 영매 나와. 기자. <clears throat> 이, 삼 다른 팀. 음, 일 같은 팀? 아, 이거 심리 대 심리라서 어렵네.
어, 팔 가나? 팔. 아, 니가 칠것 같네. 팔 가라, 팔. 제발. 팔 가자, 팔. 팔 가라, 팔. <clears throat> 팔 가자. 아, 졌네, 이거. 씨. 졌네. 졌다, 졌다. 졌네. 어. 음. <clears throat> 음. 시민끼리 서로 싸우는데. 음. 못 이기는 판. 하, 간다.
이제 우리가 직접 처리해야 할 시간이야.
오, 결사장입니다. 아, 나 자경 스킨 안 꼈는데? 이거 내가 달릴 수도 있겠다. 노손, 노손 결사자경 막경 나오면 게이드 제발 막경 나와라. 특포 특출이 못함. 자, 음, 삼, 경, 직경 시작부터 게리하죠? 해커, 해커, 의사. 야, 야, 형 어필 안함? 삼, 어필 안함? 어필 안한다? 어필 안함? 쌉치고 사힐 넣으세요. 사힐 넣어라. 음. 사힐 넣어라. 결사다. <clears throat> 사힐 넣어라. 결사자경이 상고. 상가라고. 결사라고 상고. 팔손작용 할 거니까
수상한 느낌이 드는 자인가.
삼투 안하면 뒤짐. <laughs> 이팔은 사힐고 수습까지 고려함. 나 팔손작용이니까요. 수습에 하도 당해서요. 제발 모르면 가만히 있으세요. <clears throat> 수습 고려요. 팔탕함. 팔탕한다. 다 읽고.
이 화살이 날 복수의 길로 인도해주길.
자, 뭐야. 진이사? 팔 진이사라고? 그러면 나는 이손작용해야지. 이손작용한다. 그냥 깔끔하게 이겼다. 어, 뚝배기 깨짐 수고요. 삼 왜 살림? 뒤질래? 한 과자냐? 와, 결사라서 이긴 거다. 내 덕분에 이긴 줄 알아라. 상고. 음.
수상한 느낌이 드는 자인가.
쌉쳐 상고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자살 치세요. 자살 치라. 자살 치라고. 자살 쳐. 이겼다. 결사자경. 이래서, 이래서 좋아요. 요즘 경찰 잘 안 쓰는 이유가 과자, 과자하고 이선 때문에 너무 이게 좀 쉽게 지는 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결사자경이 훨 좋습니다. 해커도 캐리했네. 음, 굿. <clears throat> 이거 칠 확성 없었으면 졌음. 칠 확성 있어서 이긴 거임. 확성해커 사기 수고요. 음, 얘들아 자주 보자. 나 랭 좀 돌린다.